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서재범 원장입니다. 오늘은 가슴 성형 전후로 받는 유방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성형 전후로 유방 검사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고요. 일단 유방 검사는 뭐 두 가지 측면에서 어, 유방 자체의 건강, 그리고 이제 가슴 성형과 관련된 유방 상태 체크라는 점에서 꼭 필요하다고 보고요. 일단은 유방 건강 상태는 뭐 유방 성형과 관계없이 어, 이제 내 유방에 뭐 혹이 있는지 암이 있는지 뭐 다른 건강 상태가 어떤지 그런 걸 확인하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의외로 생각보다 이제 가슴 성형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그 유방 검사를 한 번도 안 하신 분들도 종종, 종종 꽤 많으시고, 그런 측면에서 이제 뭐 가슴 성형을 계기로 유방 검사를 시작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다 보고요. 그리고 성형 관련해서 이제 유방 상태를 보는 거는 이제 초음파나 이런 걸 통해서 본인, 본인은 뭐 그 외관상 큰, 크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초, 초음파를 보게 되면 이제 예전에 시술을 하셨던 분들, 뭐 지방이식이나 뭐 파라핀 주사, 요즘은 없겠지만 그런 걸 하셨던 분들은 의외로 이제 성형하는 데 있어서 꽤 힘든 경우도 있고, 혹이 큰 경우에는 뭐 제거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수술 전후로 뭐 검사 필요하다고 봅니다. 또 수술 후에는 이제 보형물 상태가 어떤지, 보형물 주위에 뭐 물이 고인다든지 피가 고인다든지 구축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파악할 수 있어서 꽤, 꽤 좋은 검사라고 봅니다. 유방검사는 대표적으로 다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유방 촬영술, 엑스레이로 하는 유방 촬영술과 초음파, 유방 초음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유방 초음파나 이제 엑스레이에서 뭐 이상이 발견됐다든지 혹이라든지 이런 게 보이는 경우에는 조직 검사도 같이 시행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, 하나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유방 자체에 생기는 문제랑 보형물에 생기는 문제가 있는데, 뭐 유방에 생기는 가장 큰 문제는 다들 예상하셨듯이 이제 암, 암이 있는 경우에 그 가슴 성형을 오셨는데 뭐 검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유방암이 진단되는 경우가 종종 있으세요. 그래서 뭐, 뭐 본인이 성형은 못 하시고 일단 치료를 받으러 가시는 경우가 많고, 그리고 이제 유방에는 생각보다 종양이 많아요. 그 검사하시는 분들 반 이상이 이제 혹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그 중에 이제 뭐 작은 혹들이야 그냥 추적 관찰하시면 되는데, 어, 큰 혹들은 뭐 수술 전에 제거가 필요하다든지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요. 얼마 전에 봤던 케이스인데 반 원장님이 감이 좋으세요. 그래서 반 원장님이 뭐 이분은 근육을 좀 봐, 잘 봐돌라 하는 케이스가 있었는데, 어, 초음파를 봤는데 유방, 그분이 이제 유방이 비대칭 유방이셨고, 그 비대칭 유방 중에 작은 유방 쪽이 과소 유방이고 거기에 가슴 근육이 없으셨어요. 그 뭐 이쪽에 대흉근이라고 이렇게 운동하면 뭐 블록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는데 그게 한쪽이 없는 경우도 있었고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성형을 할 때도 이제 성형을 할 때 보통 가슴 근육 위에 넣거나 밑에 넣거나 그런 케이스가 발생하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이제 또 생각할 게 더 한 가지 더 많아지는. 보형물은 이제 가장 흔한 파열, 파열 이제 수술하시고 조금 연차가 되셨던 분들은 파열이 발견되는 경우 많고요. 촉감이나 뭐 외관 모양이나 이런 거에서는 잘 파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검진하시다가 파열을 발견하시고 뭐 재수술하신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구축도 어, 초음파로 좀 약간 어, 여러 가지 측면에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수술 전 검사에서 이제 여러 가지 뭐 혹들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, 보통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술하기 한 일주일 전에 어, 검사를 시행하게 되고, 그때 혹시 뭐 혹이 발견되더라도 조직 검사를 하면 그 일주일에 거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뭐 진행에 큰 문제가 없는데요. 근데 수술 전 뭐 하루 이틀 전에 초음파를 봤는데 뭐 혹이 있다 그렇게 되면은 어, 어 내가 봤, 제가 봤을 때 어, 이거는 검사를 꼭 하고 가야 되는 혹이다 그러면은 이제 뭐 성형외과 원장님한테 말씀드려서 뭐 조금 미루던지 어, 결과를 보고 확인하든지 진행, 시행을 하게 됩니다. 수술, 성형, 가슴 성형 다 하시면 됩니다. 다 하시면 되고 안 되는 건 없고, 일단은 이제 뭐 검사에서 뭐 암이 발견되었다 그러면 뭐 암 대학병원 가셔서 수술하시고 치료 다 받으시고 오셔서 다시 하시면 되고, 예전에 이제 지방괴사, 그 지방이식 하셨던 분들은 지방괴사가 굉장히 크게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이게 만졌을 때 뭐 탁구공 하나 있는 그런 분도 계시고, 그런 경우에는 뭐 제거를 하고 그렇게 가슴성형 진행하면 되니까 뭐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슴 성형 수술은 본인이 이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싶어서 하는 수술인 만큼 그 전에 좀 더 안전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되어지고요. 유방 검사는 성형뿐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부분인 만큼 검사를 통해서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수술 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